지금부터 슈퍼버스 코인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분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보이실 텐데요. 제가 방송에서는 구체적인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 같은 숫자를 직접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다만 개별적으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새롭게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밀한 매매 전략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상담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보유자 맞춤형 분석을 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큰 흐름과 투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포인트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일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슈퍼버스는 구백육십 원 부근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전일 대비 약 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장세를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초반엔 약세 흐름이 있었습니다. 매도 물량이 쏟아지며 팔백칠십 원대까지 밀렸던 순간이 있었죠. 그러나 곧 팔백팔십 원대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단단한 지지력을 확인했고 이후 서서히 매수세가 붙으면서 다시 구백 원 선을 돌파했습니다. 오후 들어서는 오히려 구백오 원 근처까지 끌어올려지며 매수세가 살아나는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가 되살아나고 있다는 신호이자 슈퍼버스가 단순히 흔들리는 알트코인 중 하나가 아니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슈퍼버스가 주목받는 이유가 명확해집니다. 블록체인 시장에서 오라클 기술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본질적으로 외부 데이터를 스스로 불러올 수 없기 때문에 외부 세계와 연결해주는 오라클 서비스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슈퍼버스는 바로 이 지점에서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파이 서비스에서는 실시간 자산 가격, 이자율, 환율, 심지어 날씨 데이터나 경기 지표까지도 활용될 수 있는데 이를 안전하게 연결해주는 기술이 곧 오라클입니다. 슈퍼버스가 이 영역에서 입지를 넓힌다면 단순한 알트코인을 넘어 인프라 레벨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멀티체인 확장 전략입니다. 지금 블록체인 시장의 흐름은 단일 체인을 넘어 여러 체인이 동시에 활용되는 멀티체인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체인 간 연결성을 확보하는 프로젝트들이 주목받고 있는데 슈퍼버스 역시 크로스체인 프로토콜과 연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슈퍼버스의 활용성을 넓히고 다양한 디앱 및 플랫폼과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슈퍼버스가 최근 보여주고 있는 또 하나의 흐름은 바로 스테이킹과 거버넌스 구조의 변화입니다. 단기 매매보다는 장기 보유자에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보상 체계를 강화하고 있으며 거버넌스 개편을 통해 프로젝트 운영 의사결정에 커뮤니티 참여를 늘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격 상승 요인이 아니라 신뢰성과 투명성을 확보하려는 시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변화가 프로젝트의 지속성을 담보하는 긍정적 신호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전망을 짚어보면 단기적으로는 구백 원 초반대에서 얼마나 안정적인 지지를 확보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매수세가 유지된다면 추가 상승을 시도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며 반대로 거래량이 줄어들 경우 팔백팔십 원대 지지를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흐름을 보면 하락때마다 매수세가 빠르게 들어오는 양상이어서 단기적으로는 상승 우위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실사용 사례와 파트너십 확대가 핵심입니다. 슈퍼버스가 제공하는 오라클 솔루션이 글로벌 디파이 플랫폼이나 금융권 서비스에서 채택되는 사례가 늘어날수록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사용을 기반으로 한 신뢰도가 쌓이게 됩니다. 이러한 실사용이 늘어나면 가격은 자연스럽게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고 투자자들 역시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슈퍼버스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다만 제가 방송에서 직접적으로 특정 진입가나 손절 라인을 말씀드리지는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투자자마다 자금 상황과 리스크 허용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개별 전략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다 세부적인 전략이나 보유자 맞춤 상담을 원하신다면 상담 번호로 문의를 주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육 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일 분 일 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이십사 시간, 주 칠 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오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백 퍼센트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매수, 여기서 오십 퍼센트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사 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급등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